아이고, 어떡해. 너무 아쉬워. 지금 거의 다 성공했는데.
아, 그러니까 원래 저 라면을 10개씩 끓여 먹고 그러는데. 아.
다음에는 성공할 것 같아. 체격 보니까. 벌금 5만 원입니다.
계좌 돼요?
아, 현금으로 줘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에 한번 또 다시 도전해봐요. 난 성공할 것 같아. 체격 보니까.
또 올게요.
예.
안녕하세요.
예, 들어가세요. 아유, 아쉬워.
성공하실 줄 알았는데 실패하셨네요.
예선아, 너 아이디어 너무 좋았다. 대부분 인간이 이게 10그릇을 먹기 힘든데, 와, 이것 때문에 떼돈 벌겠어.
유튜브 보니까 많이 실패하더라고요. 그럼 사장님, 저 보너스 주시는 거예요?
아씨, 나도 유튜브, 나도 원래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 자, 많아. 아이고, 보너스를 줘야 되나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그, 2, 3만 넘으면 줄게. 아, 예. 짬뽕 드시러 오셨나? 아유, 우리 집 짬뽕이 진짜 맛있잖아. 볶음밥도 <laughs> 맛있고.
에이, 저희 집은 짜장면이 맛있죠.
짜장면이 맛있.
짜장면 10그릇 성공하면 공짜죠?
그 도전하면 공짜긴 맞는데 벌금이. 아이고, 누가 동그라미 이거 왜 지어진 거야 이거? 이게 도전 실패하면 벌금이 50만 원인데. 그러니까 그 괜히 무리하지 마시고 그냥 뭐 다른 거 드세요. 예.
우리요? 도전할게요.
손님, 근데 그 저희 도전 시간이 원래는 20분이었는데 그 10분으로 줄었습니다.
아니, 갑자기 왜 줄어요?
마감 때문에.
지금 11시 40분인데.
재료 소진이요. 재료 소진.
사 이거 어디 둬요? 아니, 주방에 둘게요.
어?
고. 아씨, 어떡하지 저거.
저분이면 10분 안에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10분. 그래, 그 10분을 이용하는 거야. 준비하자, 예슬아. 아, 여기 나왔습니다. 아, 근데 그 우리 동네에서 처음 보는 얼굴 같은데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인상이 굉장히 푸근하네. 그 혹시 트럼프 당선된 거 어떻게 생각해? 우리나라 그 위기라고 트럼프가 당선되면은, 아, 나 혹시 유튜브 보는 거 좋아하면은 그 신라면이라고 있거든. 그 구독하고 봐봐. 아, 진짜 재밌어. 당신같이 나오는 사람이. 아, 이거 아무튼 봐봐라고. 응, 예, 알았죠? 예. 그래도 시간을 좀 벌었어.
사장님, 이거 리셋해도 되죠?
예. 아, 예.
눈치 빠르신데요?
돼지 새끼인 걸 깜빡했어. 돼지는 눈이 사이드에 달려있거든.
사장님, 근데 이거 5그릇밖에 안 나왔는데요.
아, 면이 불어가지고 5그릇 먼저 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한 그릇씩 드릴게요.
예, 빨리 준비해주세요.
예. 60만 원 돼지 같으냐고.
사장님, 저 봐요.
오씨, 흡입을.
와, 근데 진짜 맛있게 드신다. 꼭 먹방 보는 것 같아요.
넌 저게 먹방 같아 보이냐? 공포 영화 같은 나는. 이 새끼 좀. 으씨.
한 그릇 더 주세요.
아무래도 안 되겠어. 그래.
어떻게 하시게요?
놈의 무기를 뺏을 거야. 예, 갑니다.
역시 꾼이야, 꾼.
예, 짜장면 나왔습니다. 아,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젓가락 금방 갖다 드릴게요. 뭐? 젓가락 설거지를 안 해놨다고? 아, 이거 어떡하죠?
아, 괜찮아요.
아, 예. 아, 어디 나한테 까불어대. 아, 뭐야? 아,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먹네 저건.
한 그릇 더 주세요.
사장님, 이제 성공까지 몇 그릇 안 남았어요.
무조건 배부르게 만드는 거야. 예, 나갑니다. 예. 짜장면 나왔습니다.
이게 뭐예요?
원래 우리 집에 메추리알이 나왔었는데 그 물에 불려놨더니 이렇게 커졌네. 아, 뭐 이것도 남기면 안 돼요. 예, 드세요. 예.
배부른데.
배부르면 뭐 도전 그만하시던가. 아이씨, 계란도 그냥 한 입에 다 먹네.
한 그릇이요. 아, 단무지 좀 더 주세요.
네, 단무지요, 네.
기다려. 먹기 불편하게 만들 거야. 예, 단무지 드릴게요. 예.
저 머리로 공부를 했으면 서울대에 가셨을 걸.
예, 여기.
이게.
아니, 단무지 썰어놓은 게 없어가지고. 아니, 단무지 좀 미리 썰어놓으라니까. 아무튼 근데 이거 한 입 먹으면 이거 단무지도 다 드셔야 됩니다.
진짜 배부른데.
뭐야?
오히려 더 빨리 드시는데요?
아, 오히려 저놈에게 양손을 자유자재로 쓰게 만들었어, 진짜. 아, 저건 뭐 씨, 얼굴이랑 면발이 붙어있는 게 캐리비안 저렇게 데비 존스 같지 않냐, 저거? 징그러운 새끼.
한 그릇 더 주세요. 아, 짬뽕 국물도 주세요.
네.
기다려봐. 지금 저놈이 지 입으로 배부르다고 했거든? 예, 저희 집만의 짬뽕 국물 나갑니다. 자, 짬뽕 국물 나왔습니다.
이거
우리 집은 원래 짬뽕 국물을 이렇게 많이 주니까 이것도 남기면 그 도전 실패입니다.
배부른데. 아, 배부른데.
배부르시대요?
그래, 이제 거의 다 왔어. 예슬아, 저도 인간이야 어차피.
아닌 것 같은데요?
한 그릇 주세요.
예, 갑니다. 다 왔어, 예슬아, 다 왔어. 배부르다고 지가 지 입으로 얘기하잖아. 다 왔어.
안 온 것 같...
아, 이거 너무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서 군만두 서비스. 아, 근데 이거 안 드셔도 돼. 안 드셔도 되는데 모르겠네. 그 에티오피아에 있는 어린애들은 그 음식물 없어가지고 정말 고생한다는데 남기면 벌 받는데 안 먹어도 돼. 응?
아, 배부른데.
뭐야 저 표정은? 저 배부른 거 맞아? 씨.
아, 배부른데.
근데 사장님, 재료값이 더 드는 것 같은데요?
왜? 아니야. 실패하면 벌금 50만 원이잖아. 지가 지 입으로 배부르다고 하잖아. 그래, 끝나가 이제.
아, 진짜 배부른 것 같은데.
그래서 배부르는데 배부르지? 예.
계속 드시잖아요.
아니야, 배부르다고 하잖아.
아, 배부른 건가?
배부르지? 이 돼새끼.
아니에요. 이러다 성공하실 것 같아요.
무슨 소리야, 배부르다고 하잖아. 이제 끝인 거야. <laughs> 내가 이긴 거야. 내가 이겼어. 저 돼지 배부르다고 하잖아.
사장님, 정신 차리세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이거 양이 왜 이렇게 쥐꼬리만 해요?
아니, 손님 배부르시다면서요?
무슨 소리예요?
아니 지금도.
배부른데. 진짜 배부른데. 이거 진짜 배부른데.
아, 저 방금 한데 무슨 소리예요 지금?
아, 배불러. 배부른 건가?
아니 지금도 배부르시면 먹지 마세요.
배부르겠지? 배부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사장님, 사장님!
진짜 배부른데. 배부른 건가? 아, 배불러.
환자분, 아직도 환청이 들리세요?
선생님, 배부르세요?